할렐루야! 11월 3일 Kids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다 함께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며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같이 신나게 chant로 찬양해 볼게요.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보다 더함이라. 누가복음 15장 7절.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김이준 어린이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Kids 친구들 하나님께 나올 겁니다. 돌아온 탕자를 반기셨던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전도사님에게 지혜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전해지게 해주시고 전도사님 통해 주시는 말씀 한 주간 기쁨으로 순종해서 매일매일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15장 24절 말씀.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사랑보다 큰 것은 없어요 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편지가 왔어요. 아니, 글쎄, 이 동네에 잔치가 크게 열렸대요. 무슨 잔치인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알아볼까요? 잔치를 찍은 사진이 있는데, 짠! 어머, 사진이 찢어졌어요. 어떤 사진이었을까? 위에 거일까? 가운데 거일까? 맨 밑에 거일까? 뾰족뾰족한 부분을 맞춰보세요. 네, 가운데 걸 한번 맞춰볼까요? 아, 아들을 위한 잔치를 열었던 것 같아요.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아들 이야기 2. 친구들, 아버지의 집을 떠난 작은 아들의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집을 떠난 작은 아들은 아버지께 받은 재산을 흥청망청 다 써버렸어요. 흉년까지 들어 먹을 것이 없어진 작은 아들은 돼지를 치는 일까지 했어요. 하지만 돼지가 먹는 열매도 먹을 수 없었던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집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아버지께 용서를 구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죠.
드디어 아버지 집이 있는 우리 마을이 보인다. 아버지. 작은 아들은 절뚝절뚝 마을 입구를 향해 갔어요. 그때였어요. 작은 아들의 눈에 마을 입구에서 서성거리는 한 사람이 보였어요. 마을 입구에 누가 나와 있네? 누구지? 어? 아버지? 아들아! 매일같이 작은 아들이 돌아오길 기다리던 아버지는 작은 아들을 발견하자마자 작은 아들을 향해 뛰어가기 시작했어요. 어머나, 흉측해라. 저렇게 다리가 다 보일 정도로 옷을 걷어올리고 뛰어가는 모습이라니. 그러게요. 존경받는 어른이 무슨 일이시래요? 아유, 제가 다 창피하네요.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에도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laughs> 아들아, 돌아왔구나. 아버지. 잘 돌아왔다. 잘 돌아왔어. 내 사랑하는 아들아. 아버지, 저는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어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종들 가운데 하나로 여겨주세요. 종으로라도 아버지의 집에 살고 싶어요. 내 아들아, 종이라니 무슨 말이냐. 이제 걱정하지 말렴. 너는 변함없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자, 어서 가자. 우리의 집으로. <laughs> 아버지. 서둘러 가장 좋은 옷을 가져와서 우리 아들에게 입히거라. 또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신발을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도 끌고 와서 쳐봐라. 잔치를 열자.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다. 큰 기쁨의 날이다. <laughs> 아버지, 이렇게 못난 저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다시는 아버지의 곁을 떠나지 않을 거예요. 내 아들아, 너는 언제나 내 사랑하는 아들이란다. 작은 아들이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버지는 큰 기쁨과 사랑으로 작은 아들을 맞아주었어요. 작은 아들이 돌아온 날, 아버지의 집에는 큰 기쁨의 잔치가 열렸어요.
아버지는 돌아온 탕자를 위해서 무엇을 열었을까요? 1번 빼빼로데이, 2번 돌잔치, 3번 기쁨의 잔치, 4번 할로윈 잔치. 정답은? 네, 기쁨의 잔치를 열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할로윈 잔치를 엊그제 했던 친구들이 있나요? 할로윈 파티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이 할로윈 파티는요, 기독교에서 원하는 파티가 아니랍니다. 이건 사실 사탄의 문화예요. 왜냐면 귀신 옷을 입고 귀신놀이를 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원래 이 할로윈 파티의 유래는 죽은 영혼이 저승을 떠돈다고 생각하고 그 영혼을 달래주는 행위랍니다. 친구들, 우리는 죽으면 천국이나 지옥을 가지요? 이 땅에서 살 수 있지 않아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파티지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호박등 보이나요? 이 호박등은요, 여자의 인신제사, 사람을 제물로 바쳐서 거기에서 나오는 기름으로 불을 밝히는 행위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할로윈 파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10월 31일 종교 개혁일로 지킵니다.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할 수 있겠지요? 자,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지난주에 들었었던 작은 아들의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아버지의 돈을 받아서 먼 곳에 가서 돈을 모두 다 써버린 아들은 배고프고 힘이 없었어요. 고개를 푹 숙이고 쩔뚝거리면서 걸어오는 작은 아들을 아버지가 봤지요. 아버지는 너무나도 기뻤어요. 작은 아들에게 달려간 아버지는 더럽고 냄새나는 아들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작은 아들은 자기에게 화를 내기는커녕 오히려 따뜻하게 안아주는 아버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저는 하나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부를 자격조차 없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아들을 다 용서해 주었어요. 그리고 아들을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아들아, 네가 드디어 돌아왔구나. 내가 그동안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니? 아버지는 아들을 너무나도 기뻐했어요. 그리고 하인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서 가서 좋은 옷을 입히고 잔치를 베풀어라.
아들을 깨끗하게 씻기고 예쁜 옷을 입히고 멋진 반지를 끼워주었어요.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에 깜짝 놀랐어요. 큰 기쁨의 잔치에 베풀어 주신 아버지의 곁을 작은 아들은 다시는 떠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랍니다. 자, 우리 같이 결단해 보도록 할게요. 왼쪽 그림을 보고 오른쪽 그림에서 다른 세 군데를 한번 찾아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위에 있는 지붕, 그 다음 아버지의 입, 또 아들의 입. 친구들 너무너무 잘 찾았어요. 자, 그 다음은 5개가 숨어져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나도 잘 찾았습니다. 우리 항상 언제나 기다리는 아버지에게 가는 우리 키즈 친구들이 됩시다. 아멘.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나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품에 내가 콕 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잘못했더라도 용서해 주시는 아버지를 기억하고 항상 아버지께 돌이키는 키즈 친구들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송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같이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